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육일 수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용기가 오늘 우리들 가운데에 가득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로부터 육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너도 그 도당이라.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베드로는 비겁하게 주님을 부인했지만 주님께서는 희롱당하시고 심판받으시는 중에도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를 당당하게 말씀하셨죠. 그럼 먼저 부인하는 베드로에 대해 알아볼까요? 베드로는 붙잡혀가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가다 대제사장 집들에 들어가 앉았습니다. 여종과 사람들이 베드로를 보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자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하였죠. 그때 닭이 울었고 떨어져 계셨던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세 번 부인할 것이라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뛰쳐나가 심히 통곡하였습니다.
옥에도 죽는 데에도 주님과 함께 가겠다고 호언장담했던 베드로였는데 왜 이리 쉽게 거짓말하며 예수님을 부인하고 주님을 저주하고 말았을까요? 지금 베드로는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고 자신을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경우 별다른 사람 없습니다. 인간은 자기 마음은 아니더라도 겁에 질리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하는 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앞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처럼 간절히 기도해야만 하죠. 아, 이런 까닭에 감람산에서 간절히 기도해야 했구나. 연약한 인간은 기도를 통해서 용기와 담대함을 얻어야만 자기 믿음과 자신이 한 결단을 끝까지 지켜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연약한 존재이기에 시간 날 때마다 무시로 하나님의 도움과 인도를 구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닭울음 소리에 밖으로 뛰쳐나가 못난 자신을 보며 통곡하였죠. 왜 이리 용기가 없었을까? 나는 왜 이리 못났을까? 라며 얼마나 울었겠습니까? 그런 베드로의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퍼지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베드로는 나머지 제자들 앞에 설 수도 없었을 것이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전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베드로가 그 후에 믿음의 형제들을 굳건하게 하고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 이상의 사람들을 회심하게 하는 사역들을 했음을 알고 있습니다. 비겁하게 주님을 배반한 베드로가 무너지지 않고 사도의 사역을 힘차게 감당할 수 있었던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십이 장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이 절의 말씀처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연약한 베드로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의 한없는 격려 때문입니다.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베드로와 예수님이 서로 눈이 마주쳤을 때 베드로는 눈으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베드로야, 나는 너의 마음을 안다. 나는 저분의 제자요 라고 말하고 싶었던 너의 마음을 안다. 나는 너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너는 나의 자랑스러운 제자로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힘을 내거라 베드로야. 이 격려의 음성과 끊임없는 주님의 기도가 베드로를 다시 세워주셨죠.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격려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왜 이리 못났을까? 나는 왜 이것밖에 되지 못할까? 아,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지 마십시다. 나는 나를 포기하여도 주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나를 위해 기도하시며 성령의 현존으로 나를 도우시죠. 그래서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십니다. 두 번째로 신문 받으시는 예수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제사장 집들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희롱하고 때리고 욕했습니다. 새벽에는 예수님을 공회로 끌고 갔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주님을 위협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가를 캐묻습니다. 주님께서는 당당하게 그들이 질문할 때 그들 스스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도록 신문을 이끄셨죠. 이는 감람산 기도의 응답으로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답변할 지혜와 용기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당연히 지혜와 용기가 있겠지 생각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도 지혜와 용기를 위해 기도하셨다면 우리는 더욱 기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는 어디든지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다짐했죠. 그런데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데 필요한 것은 다짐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각오는 남달랐지만 기도하지 못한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하고 말았죠. 반면 땀이 핏방울처럼 내리도록 기도하셨던 예수님은 희롱과 모욕과 신문을 당당히 대하셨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멀리하면 우리도 언제든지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뜻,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일에 온 힘을 다하는 우리가 되도록 하십시다. 바로 지금부터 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향한 각오는 남달랐지만 주님을 멀찍이 두고 부인하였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땀이 핏방울이 되듯 올리브 열매에서 기름을 짜내듯 감람산 겟세마네 주님의 기도 배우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옥에도 죽음의 자리에도 끝까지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온 땅에 평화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